최근 대회 보신 분 계신가요? 저도 상반기 피엠피씨를 나간 입장에서 이번 하반기 그냥 미쳤어요. 우선 본선 당시인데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점점 빨라지고
<laughs> 아니 나도 대회하면서 이런 거 본 적이 없거든? 이거 뭐냐고 이거. 다 지금 여기 있잖아. 그냥 적당히 육지 이렇게 걸치겠다 생각을 했을 거예요. 여기 외곽에 있는 팀들은 너무 약간 애매하니까 한 턴 보고 가야겠다라는 심정으로 약간 외곽에 있는 것 같고, 제가 보기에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여기 걸릴 줄 알았던 거야. 최소한 걸려도 이렇게 절반 걸칠 줄 알았던 거지. 근데 뭐야 이거. <laughs> 와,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모든 팀들 다 아마 멘붕 왔을 거야. 나 같았어도 이거 멘붕 뛰게 왔을 것 같아. 이거 그냥 물로 뛰어들어야 되잖아. 지금 이 원이 네 번째 원인가 그래요. 네 번째 원인데 하나 둘 셋 넷 열세 팀이 살아있어. 지금 세 명씩 살아있는 거니까 거의 사십 명이 살아있단 말이야. 이거 <laughs> 네 번째 원에 사십 명 살아있는 거 본 적 있어요? 스크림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를걸? 어떻게 <laughs> 그냥 일단 무진동 들어가는 거야.
킬이 나왔던 적이 있거든요.
<laughs> 다음에 와, 이거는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냥 바다로 뛰어들으라는 거잖아. 여기는 그냥 완전 멸망전이고, 예.
아, 이거는
<laughs> 결국은 원이 이렇게 잡힙니다. 지금 <laughs> 물 몇 명이야. 그냥 아예 물이잖아. 육지도 벗어났어. 이게 대회입니다.
그냥 내 선수들 끝났어요.
근데 나도 처음 봐.
지금
다들 어떻게든 가운데 먹으려는 거 봐. 오! 버그가 하나 밝혀지게 됩니다. 일종의 버그성인데 캐릭터끼리 비비면은 캐릭터가 공중으로 약간 튀어오르는 그런 버그가 하나가 발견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서로 막 비벼. 서로 막 비벼가지고 어떻게든 총 조금이라도 쏘아서 킬 먹으려고.
잠수준비, 잠수준비 풀체력.
와, 이거는 진짜 나 같았어도 봐봐, 이렇게 이렇게 킬을 한단 말이야. 이렇게 킬을 해요. <laughs> 야, 죽은 애 얼마나 억울하겠어 이거 진짜. 막 비벼요 진짜. 어떻게든 중앙을 먹으려고 해. 아이고 아이고, 다 죽는 거 봐. 그리고 결국 잭팟이 이기게 됩니다. 예. 이때 잭팟이 원래 약간 탈락 위기였거든요. 이 한 판으로 탈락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저 이런 돌격들을 조심했어야 되는데요.
자, 그리고 진행될수록 히드가 굉장히 잘해요.
제테스의 수비력을 한번 보여줄 때가 어,
점수 봐봐. 거의 백 점 차이가 나요. <laughs>
어, 일자로 일자로야. 마무리되네요 이거. 이러면 어이, 어이, 크로스.
와.
왜 왔니? 잠깐 하이파이브 한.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와, 이거 진짜 순간 판단으로 싸움이 나는 거거든요, 이거.
들은 이거 본인들끼리 싸우다가 모두 멸망 중이고. 아니 십구 킬 많은 게 아니에요.
와, 히드가 다 잡아.
예.
그리고 점수가 <laughs> 백 점이 차이가 나는 거야.
이게 왜냐면은
예. 아니 덕산 워리어스 다 잘하잖아요. 잘하는 팀들 사이에서 백 점을 낸다는 게 진짜 대단합니다. 다 잡아. 와. 이제 보통 에란겔이나 미라마는 운영 싸움이 가장 큰 반면에 Sanok은 교전 맵이기 때문에 자기장 잘 걸린 애들이 보통 거의 이기는 편이에요. <laughs> 농락. 해결책을 찾은 게 구상 싸움이죠. 구상 싸움을 하거나 이제 제가 기존에 있던 피티더블유에서 <laughs> 발견한 이렇게 구상 싸움 해가지고 점수 이렇게 가져가잖아. 한 명이 구상 빨고 나머지가 들어가서 최대한 킬 빠는 방식. 에란겔이랑 미라마는 구상 싸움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자기장이 너무 아프거든. 와, 이런 시가전은 진짜 머리 아픈데.
그 느낌 그대로 가면 되죠.
뭐야. <laughs> 아, 이번, 아, 나 저 기분 알아. 저거 손 떨려서 그런 거예요. 키보드 마우스도 아니고 핸드폰으로 하는 거잖아. 진짜 손땀 오지거든요? 긴장해서 실수한 거야 이거.
그리고 Hidden도
어.
Hidden은 쉽지 않죠.
아, 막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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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죠.
Hidden은 쉽지 않아요.
이러면 팀 스퀘어 팀 어어어.
그래도 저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거 공평하게 만들어놨으면은
난전이에요.
자, 본인들의 위치를 특정하지 못하는
와, 어떻게든 킬 하나 빨고 들어가는 거 봐. 견제할 생각 없어. 그냥 어떻게든 킬 하나 먹고 점수 하나라도 먹겠다. 대회 스크림은 치킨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지만 킬 포인트가 더 중요합니다. <laughs> 킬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빠는 게 중요해. 상대방이 두 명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지겠다라는 판단을 하고 피도 별로 없었잖아. 그래서 그냥 킬 어떻게든 하나 가지고 들어가는. 대회 선수들 영상 보다 보면은 배울 점이 정말 많습니다. 단순하게 티어 점수를 올리는 공방 운영이 아니라 정말 대회를 위한 운영이기 때문에
덕산록 어려운데요.
이게 미사일을
아, 이렇게 초반부터 이렇게 잘리면은 정말 멘탈 깨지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이 찾은 방법, 피티더블유 하는 방법, 구상 삼십사 개. <laughs>
아, 네.
뭐야?
아, 이러면
아니, 야, 구상 사십 개 이걸 이걸 뺏겼어? 야! <laughs> 오십육 개! 아, 뭐하냐고. 결승전이잖아요. 열여섯 팀 고정적으로 이제 계속 참여하다 보니까 랜드마크가 정해져 있단 말이야. 이제 서로 모든 팀들이 동선이 예측이 된단 말이에요. 이 레드페퍼는 동선을 예측하고 대기를 하던 거야. 그래서 들어오다가 맞은 거지 뭐. <laughs> 아니, 두 명이나 더 살아있었네. 두 명이 미리 앞길 봐주면서 했어야 되는데 앞길을 안 봐준 거죠?
가로 다시 기절.
어, 망했군요.
살짝 살짝.
아, 이게 Sanok은 무지성 <laughs> 교전이란 말이야. 그냥 원 좋게 걸린 사람들이 이기는 거예요. 지금 에스씨가 제일 원이 좋네. 들어가다 죽을 수밖에 없어. 예. 결국은 구상을 빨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에스씨가 이기잖아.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날인데요. 마지막 날 기준 Hidden이 여전히 압도적인 일 위. 그 뒤를 에스씨랑 워리어스가 어떻게 겨우 좀 따라왔어요. 오, 피티더블유. 오.
아픕니다.
야, 지금이 다섯 번째 원인데 서른두 명이 살아있어. 서른두 명이. 공방 운영하면 절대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어거지로 차 한 대씩 끌면서 이렇게 어거지로 자리를 자리를 먹잖아.
연막을 정말 잘 활용해야 되는 이유, 연막을 최대한 펼치고 버티는 거예요. 어떻게든 버티는 거야. 이 싸울 수가 없어요. 싸우면은 바로 양각 맞거든.
그냥 버티는 거 말고는
이렇게 바로 맞아요. 뒤에 씨티에스도 <laughs> 연막 펼치고 겨우겨우 버티고 있잖아. <laughs> 여기 여기 또 한 명 있네. 이거 뭐야 이거 무슨 팀이야 이거. 총 네 팀이 울겨먹기로 버티고 있어요. 어쨌건 레드페퍼가 제일 인원수가 많으니까 이 세 팀은 쥐죽은 듯 버티고 있는 거야. <laughs> 걸리면 죽거든.
아우,
그리고 이렇게 자기장에 쳐버리면은 답이 없어요. 자기장 좋은 <laughs> 팀이 이기는 거예요. 덕산은 이제 한 명이 남아서 좀 오버프루프가 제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왜냐면 집을 끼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가도 돼요. 반면에 엔티에스랑 티에스큐는 시야각이 뚫려 있다 보니까 양각, 삼각 맞기가 정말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중요해졌습니다.
아이고 봐라 봐봐, 이렇게 바로 맞잖아.
서클을 만들어
힘들어요 이게. 아이고. <laughs> 오.
신입생 남아있어요. 이 신입생이 뭐 할 수 있어요?
오.
아, 배 잡고 놓았어요.
오, 잡나?
그리고 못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또?
오. 야, 못 들어가잖아. 수류탄 봐봐, 수류탄 수류탄 들어온다. 아, 이걸 잡았어. 그 타이밍. <laughs> 바로 이제 한 명인 거 알고 잡기.
Hidden이 Hidden이
아, 이거지.
까지 어떻게든 일 점이라도 더 큐엑스의 움직임 때문에 거리 자체가 안 나와요.
<clears throat> 아이고, 하지만 질 수밖에 없죠. 아이고, 잡힐 수밖에 없지. 아이고.
어, 근데 이거 너무 먼데 거리가.
지금? 지금
아이고. 우와 우와 와, 씨, 이게 도방사야. 그럼 여기서 이제 티에스큐가 기회를 볼 수 있죠.
오히려 파도가
도와주는
어, 피디님.
아이고, 잡혔어요. 아, 하지만 티에스큐 좀 늦었어. 그래서 이렇게 연막부터 펼쳐야 돼요. 그냥 그 자리에서 쏘기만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 이렇게 연막 펼치고. 아, 하지만
그러면 실수가 없는데.
아, 그리고 지금 시야각이 버기 때문에 안 나와요. 버기 때문에 안 나와요. 버기 때문에 안 나와요.
구하기 못 가요.
아이고, 힘들어.
버기로 인해서. 그런데 파도가
일반 공방에서 그렇게 압박 들어오면은 손 떨리잖아요. 근데 이건 대회잖아. 손이 얼마나 떨리겠어. 티에스큐 정말 잘했다. 아, 그리고 워리어스가 점수를 정말 많이 따랐어요. 거의 오십 점 차이긴 한데 킬 많이 먹고 연속 치킨 뜯으면 <laughs> 가는. 아, 힘드네.
싸우나요?
덕산 튀어나가는 타이밍이 너무 좋네요.
아, 덕산.
와, 다들 봐봐. 다들 절대 하나하나씩 들어가는 경우 없잖아요. 다 같이 밀고 들어간단 말이야. 서로 백업 서로서로 봐주는 입장에서 공방을 하다 보면은 물론 상대방이 못하면은 그거 당연히 이해하는데 서로 하나하나씩 들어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 덕산과 워리어스가 제일 자기장이 좋은데 여기 잡힐 수밖에 없어.
이미 놓쳤고.
아이고, 워리어스랑 덕산이도 동시에 쏘거든. 성남도 지금 약간 멘붕 왔을 거야. 지금 자기장 보면은 한 여기 라인까지는 와야 되는데 여기서 다 보이는 위치죠. 그나마 가능성을 보자면은 어떻게든 이 한 명이 잘려야 돼요. 이 한 명이 정말 큰 변수란 말이야. 아니면 어떻게든 어거지로 여기를 뚫든가. 그러기엔 킬 포인트를 줄 것 같아서 정말 많은 생각이 오갈 것 같아요. 어, 아이고, 잡혔어.
이러면 확실히 인원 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팀입니다.
워리어스가 진짜 잘한 게 이 한 명의 변수 때문에 두 팀을 쉽게 잡았잖아.
중요한 건 자기장 전체적인 주도권에 대해서는 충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각 벌리는 게 진짜 저는 센스가 정말 좋아야 돼. 일단 워리어스가 한 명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 불리한 입장이거든요.
포레스트 위치까지도 계속 한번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피노 건드려요. 피날레가
아이고, 아, 실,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잡았어요.
아, 하지만 서로 딜교.
아, 피날레가 루스라
너무 길었어요.
좀 실수했어요. 예, 길었어, 길었어.
포티파이브가 좀 길게 되면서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아니 약간 정확하게 위치를 체크를 못하는 거죠.
자, 한번 오!
봤죠?
와,
그리고 이러고 그리고 여기까지 전열포와 교환이 되면 안 됩니다.
이거 파비안
자, 시간적인 오, 자, 스포츠예요. 손을 손을 못 올리고 있어요.
정리했어요. 정리했어요.
손을 못 올리고 있어요.
이거를
와!
와.
파비안 이러면 워리어스
워리어스! 설마! 아, 설마! 설마! 아, 이게 어, 너무 과감해.
아니, 이거를 역전한다고?
너무 과감해.
체크 그리고 아니 과감히 위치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일부러 파비앙이 위치 막았어요. 아! 나 때려라. 나
아이고! 워리어스 미쳤다.
치킨을
와, 서로 역전각이 얼마나 많은, <laughs> 많았던 거야 도대체. 대단한 게 파비안님이 이거를 놓치지 않고 그 틈을 안 놓치고 바로 잡아서 역전각을 만들었어. 역전각 만들고 절절포님 한 명만 남았는데 어떻게 한 명을 잡아요. 와, 그래서 이제 일 대일 상황인데
체크 그리고 아니 과감히 위치
아, 여기서 총을 살짝 실수했죠. 포레스트님이 여기서 판단이 어떻게 바로 엎드린 거예요. 다행히 바로 킬했고, 포레스트님은 정말 침착하게 봤던 지점을 향해서 총을 쐈던 것. 야, 진짜 서로 순간적인 센스 결투가 진짜 <laughs> 대회에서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고 정말 긴장되고 손 떨리는 대회에서 이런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존경스러워요. 왜냐면 나도 대회 나가봐서 알잖아. 진짜 손땀 장난 아니거든.
봐요, 지금. 아니 무슨 탄막 게임도 아니고.
아이고, 한 명
잡힙니다.
아! 하나 잡혔어요.
잡히고,
자, 나머지는요.
하지만 또 잡히고 또 잡혔고.
역으로 하지만 녹죠.
준이!
자, 이거 생존시키나요? 생존시켜요?
아니 준이가 슈퍼플레이 제대로 해주는데요?
어, 과연?
자, 큐엑스는 디비에스 들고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워리어스 그리고 스쿼드를
어?
아,
유지하고 있어요.
와, 아, 이거를!
다 역전각에 사막에 올랐어요.
워리어스! 아, 하지만 Hidden이 킬을 너무 많이 했어.
자, 여기 남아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점수가 격차가 안 줄어들어요.
스가 남은 킬 다 먹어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아니 그런데
루돌프.
아이고, <laughs> 루돌프 이거지!
근데 루돌프가 방해해요. 루돌프 갑자기 왜 나와요?
돌프!
Hidden 상대로 가만히 있던 루돌프가 확킬을 못 찍었어요.
어, 근데 아니에요. 확인 아니에요.
와, 이거 루돌프!
포레스 살렸는데
자, 이거는 예상에 없던 결과물인데 이거를 왜 우리한테 하지?
아, 너무 오, 와, 잘했는데. 하지만 여기서 피스큐, 후아유 세 명을 잡는 <laughs> 킬 로그가 이제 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징글배 외치고 있는데 그렇죠. 그래도 다행인 게 아.
아, 근데 들어가진 않는다. 이미 상대방이 살렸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왜냐면 여기에 길 건너가는 길목도 거리가 길잖아.
어이 돼?
가능합니다.
아,
<laughs>
없어요.
아이고, 야,
없어요.
들어와 총소리.
<laughs> 야, 진짜, 야, 내가 말했던 대로 킬 많이 하고 이연 치킨을 했네. 와, 근데 격차가 안 줄어들었어. 이게 진짜 말이 되는 거예요? 치킨도 한 번 더 먹었네.
대망의 마지막.
저는 처음 봤어요.
와, 하필 두 팀 같이 떨어졌어?
있지만 랜드마크까지
휘말릴 수 있습니다.
야, 뭐야, 피티더블유, 야! <laughs> 너네 피티더블유 여기 왜 왔어? 여기 <laughs> 북캠 왜 왔어? <laughs> 미쳤나봐 얘. 피티더블유가 고정 칠 위란 말이에요. 지금 팔 위하고도 점수 격차가 꽤 나기 때문에 광탈해도 우리는 큰 타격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로 온 것 같아요. 물론 다들 잘해요.
있는 거 누구야?
그렇죠.
김쓴이만 하더라도 제 영상에 한번 출연한 적 있죠? <laughs> 아이고 막 잡아.
보이긴 아 반대편에서 또 비주얼 리플렉스.
아이고 <laughs> 성남 <laughs> 도망쳐.
와, 과거에 우리의 네.
<laughs> 아이고 하지마 잡혀요.
그래도 끝까지 버티다.
<laughs> 결국 히드랑 워리어스 서로 안 싸우고 빠진 것 같은데.
오케이입니다. 아니 총이 없었던 걸로 봤거든요.
아 근데 아 비주얼
처음 어?
워리어즈가 누워요.
리플렉스가 봤어요.
비주얼 리플렉스!
<laughs> 이걸 보네.
일, 이 등 안
연막 치고 살릴 수 있나요?
일단 꼴찌 팀인데 꼴찌라서 잃을 게 없어요.
우리가 이 기절로 보자마자 할 수 있는 히든 히든이 있어요.
정말 무지성 싸움을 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게다가 마지막 매치잖아.
저기구나.
아 진짜.
아니 오나요?
아니 잠시만요. 아 이거를요?
아이고 아이고
우승 저지하려고.
정면
이거
아이고 비주얼 리플렉스. <laughs> 이걸 고춧가루. 이제 워리어스 두 명 잡힌 거 보고 붙어.
오케이까지 바위 뒤에 있는 워리어스 두 명만 정리하면 히든 우승이에요.
와.
달에
아, 아, 각까지 벌렸어.
우승은 히든의 목적.
아이고.
히든 확정지었습니다.
우승 확정.
세레모니까지.
히든은 이제 여기서 져도 상관이 없어. <laughs> 아마 대놓고 죽잖아 이거. <laughs> 죽어도 일 위 확정이에요.
와,
싸움으로 왔네.
레드페퍼도 가능성 있다고 언급은 해드렸습니다만 아, 식을 많이 먹으면서 상대편을 흔들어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야, 싸워보자. <laughs> 어, 잃을 거 없는 팀끼리 한번 싸워보자.
본인 스스로 지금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기다리는 치킨?
어, 오.
킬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오.
아이고. 잃을 게 없어 서로. <laughs> 잃을 게 없어. 멸망전 가는 거야. 멸망전. <laughs>
피를 노리는 선수들이 좀 있었는데
어.
네.
어 그냥
와! 아이고! 이 위부터 구 위까지는
걸로 확인됐었고 이어지는 치열한
네.
한일전에 참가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사실상 반국대잖아요.
십 등부터 칠 위권 안에 있는 지금 온전한 팀이
굉장히 미세한 차이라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나머지 팀들도 이악 물고 해야 돼요.
다 잡아먹는 구도긴 하거든요.
아니 그럼 도대체 구 위는 누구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레드페퍼가 지금 유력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야, 지금 몇 팀이 껴있는 거야.
스코어 전멸 아닌가요? 전멸이에요.
저는 정말 아쉽다고 생각하는 팀이 아사코리아예요.
이게 구도를 지금 본인들이 활용해야 되는 게 아사 레드페퍼가 가장 근접하게 이 팀을 무너뜨리던지 아니면 본인들이 안전한 위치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아사코리아 진짜 우승 후보였거든요. 하지만 아사 이번 시즌이 너무 부진해서 너무 안타까운데, 연모님이 개인적으로 이엠알을 제일 잘 쏜다고 생각하는 분이거든요. 야, 스르륵 미쳤어요. 개잘 쏴요. 여태까지 봤던 킬클립 매드무비 보면은 이분께 제일 쩔어요. <laughs>
이 피티더블유가
덕산 무너져요?
피티더블유랑 덕산.
덕산이
아니 덕산이 무너진다고요?
야!
무너지면 팀 스코어가 삼.
<laughs> 오, 피티더블유 보여주나?
남아있는 삼 위 싸움 그리고 구 위 싸움에서 일찌감치 탈락했습니다.
보여주나?
아사가
레드페퍼가
오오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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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다른 팀과의 교전이 있을 수가 없는 위치예요.
아이고, 왜 그러고 들어와.
의미 있어 보입니다.
너무 대놓고 들어갔어요.
조용히 레드페퍼가 버티기만 해도 사실 이거는 기둥의 막차를 탈 수 있을
아직 세 명 살아있는데.
음.
위치거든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네.
아이고, 루비니
덕산 게이밍도 버티면서 절절포 하나 남았는데 구상 마무리됐습니다.
팽개 <laughs> 쟤도 구석 빨고 있네.
아,
잠깐만요. 어? 어? 안녕하세요. 파도예요?
잡으러 왔어.
인사합니다.
어? 저 모르시죠?
밀물이에요, 썰물이에요?
한 번에 일 타 이 피를 내야 되니까 고민하고 있죠.
밀물이에요? 파도가.
고민하고 있죠. 그런데 눈 마주치는 자, 파도가
파도가 두 명을
하나, 하나.
아하!
아니 이거를 어 그런데 반대편에서 못 쐈어요.
생존!
아니 나이키가 나이키가 헤맸어요.
오, 그래도.
나이키가 헤맸어요. 나이키가 헤맸습니다.
이러면
아이고, 야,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제가 보기에 이거 긴장해서 그래요. 진짜 얼마나 긴장됐겠어. 아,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 겨우 쏜 건데 이게 타이밍이 진짜 너무 아쉬웠네요.
그럼 꽈기가? 꽈기. 꽈기.
들려요.
아, 봤어. 아이고.
야, 마지막에 진이의 판단력까지 전혀 대박이었던.
그래서 이번 시즌 국대 다들 진짜 다들 너무 잘했어요.
네. 아, 그리고 챔피언의.
더블유 잭팟은 진짜 <laughs> 탈락 위기에서 결승 팔 위까지. 야, 진짜 여기는 기적이에요, 기적. 와, 그만큼 되게 잘했죠. 예. 나머지 팀들도 정말 다들 되게 너무 잘하셨고, 이번 시즌 하반기 핀피스 거리도 많았고 레전드 매치 정말 많았습니다. 정말 이번 시즌 배울 점도 정말 많았다는 거 세계대회 그래도 응원하고요. 나머지 팀들도 정말 많은 많은 응원 바랍니다. 아, 대회 재밌다. 칼로 몇 명을 잡는 거야? 아이고!
오늘의 컨텐츠 새벽의 저주.